지금부터 일반적인 몰드 변압기의 일 차 측과 이 차 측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적인 몰드 변압기는 일 차 측은 Delta 결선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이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이 U상, 그 다음에 가운데가 V상, 왼쪽이 W상으로 되어 있고요. 각각 부분이 Delta 결선으로 결선될 수 있게끔 고압측 결선이 이렇게 결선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고압측 탭은 이와 같이 단자가 나와 있어서 십일, 십이, 십삼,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고압측에 대한 탭을 이용해서 전압을 조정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변압기 명판 보시면 이와 같이 십이 번하고 이십일 번 탭에 연결되어 있으면 이만 이천구백 전압이 구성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현재 설정되어 있는 것들은 십이 번하고 이십이 번이기 때문에 이만 천구백 볼트로 전압이 설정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원래는 십이 번하고 이십일 번에 연결돼서 이만 이천구백이 전압이 되어 있었는데 십이 번하고 이십이 번으로 탭을 변경을 했습니다. 이 얘기는 임피던스가 이제 변화가 돼서 어, 전압을 변화하고자 할 때 이와 같이 어, 고압측의 탭 변화를 엔엘티씨에서 어, 조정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일 차 측과 이 차 측 사이에는 외부는 일 차 측, 내부는 이 차 측으로 구성되어 있고 일 차 측과 이 차 측 사이에는 혼촉 방지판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변압기 이 차 측은 Y결선을 해서 이와 같이 유브이더블유오로 해서 네 개의 단자가 나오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, 특고압 변압기는 일 차 측은 Delta 결선, 이 차 측은 Y결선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